네, 여러분 문화충격 많은 구독 그리고 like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향한 암살 시도가 있었죠. 제가 뭐 문화충격 시즌 1 때부터 줄곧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몇 번. 이렇게 기득권 진영이 이렇게 싫어하는데 이걸 그대로 백악관에 이렇게 재입성시키는 게 놔둘까? 기득권 진영이. 근데 뭐 아직까지는 배후 세력에 누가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진 않고 있지만 지금 그 총격범 토마스 매튜 크룩스, 이 사람이 블랙락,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락 그 광고에도 나온 걸로 이렇게 드러나면서 무슨 연관이 있는 거 아니냐, 예, 이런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딱 보면은 이렇게 글쎄 좀 약간 nerd 같은 그런 모습이죠. 이 사진을 보면은. 그리고 옛날에는 이렇게 그 총기, 그 학교 이렇게 그 사격팀에 이렇게 합류를 하고 싶어 했는데 사격 실력이 워낙 엉망이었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때 이후로 굉장히 이제 연습을 많이 해서인지 이번에는 가까스로 트럼프가 이렇게 고개를 돌리면서 총알을 피할 수가 있었는데요. 예, 다음 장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BlackRock yanks 2022 ad featuring Trump shooter Thomas Matthew Crooks. 2022년도에 BlackRock 그 홍보 광고물에 토마스 매튜 크룩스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첫 장면부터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학생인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좀 이상하죠. 예, 블랙락하고 트럼프가 관계가 안 좋은 거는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블랙락, State Street, Vanguard가 미국에 있는 top 500, Fortune Company 500에서 주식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죠. 그 미국 내 top 500 88% 기업을 88% 기업이 블랙락 아니면은 State Street 아니면 Vanguard가 가장 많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막강하고 블랙락 그 회장 래리 핑크가 전 세계 대통령이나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죠. 제가 지난 원모론 방송에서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광고예요. 광고 초반부터 이렇게 토마스 매튜 크룩스가 이렇게 안경 쓴 채로 저렇게 나오는데 무슨 강의를 이렇게 듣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이 광고를 뺐어요, 블랙락이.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서는 이거 볼 수가 없고, 근데 X에서는 이게 삽시간 만에 퍼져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어떻게 토마스 매튜 크룩스가 어떻게 애초에 이렇게 옥상에 올라가지고 140야드밖에 안 되는 지점에서 트럼프를 향해서 쏠 수 있게 놔뒀냐. 이거는 비밀 경호국이 전반적으로 완전히 실패한 거 아니냐. 전례 없는 이건 보안 실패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 얘기는 조금 이따 하겠고요. 다음 장면 볼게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뒤에 있는 여성도, 이 여성 보면 이렇게 휴대폰 꺼내고 있는, 검은색 모자 쓰고 휴대폰 꺼내고 있는 모습 보이죠? 다른 사람들 다 저렇게 당황하고 트럼프도 총 맞아가지고 귀에 총 맞아가지고 이렇게 몸을 숙였는데, 근데 버젓이 이렇게 사진을 찍는 여성이 있어가지고 저 여자도 공범 아니야? 뭔가 이상한데 이런 음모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써있죠. Woman sitting behind Trump during Pennsylvania assassination attempt goes viral for very strange behavior. 너무 이상한 행동 때문에 지금 인터넷상으로 한 2200만 회 봤어요. 제가 이 사진을 누가 올려놨는데 다음 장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누가 물어봤어요. X에서 A post on X asking people to pay close attention to the woman has been viewed more than 19 million times. 그쵸? 1900만 회 이렇게 조회가 나왔다고 그러고요. The images have added to the conspiracy theories being shared by many following the shooting on Saturday. 트럼프 암살 시도 이후 각종 음모론이 난무하고 있고 뭐 자작극 아니냐 일부에서는 그렇게도 그 지지율을 올리기 위한, 근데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배후에 이렇게 deep state가 있지 않느냐. 저는 그거는 이제 음모론 같지 않고 진짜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트럼프를 상대로 법무부 무기화해가지고 각종 말도 안 되는 혐의로 이렇게 기소를 하고 유죄 판결까지 나오고 그것도 공소시효법을 바꿔가지고 트럼프를 기소해서 유죄 판결 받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 정도면은 이 방법 저 방법 다 썼는데도 안 되니까 암살 시도한 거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배후 세력이 있고 이 사람이 그 loner, 그러니까 lone wolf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외로운 늑대라고 생각하지 않고 저는 관련자들이 있지 않을까 싶고 뭐 MK 울트라 썼을 가능성도 있고 MK 울트라는 그전 방송 제 방송 보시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CIA가 쓰는 전법이죠. MK 울트라는 그러니까 간단히 말해서 세뇌시켜가지고 컨트롤하는 CIA가 컨트롤하는 그런 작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another viral post. 왜냐하면은 제가 그렇게 얘기할게요. 정보국들이 다 트럼프를 너무나 싫어하기 때문에 FBI, CIA, DNI 다 싫어하고 실제로 FBI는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이 그게 완전 새빨간 거짓말인데 그 조작에 가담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기소된 사람은 아무도 없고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 앤디 머케이브 전 FBI 부국장, 뭐 피터 스트럭, 리사 페이지 이런 인물들, 이런 FBI 주축 인물들이 다 anti-Trumper라는 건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들이 공정하게 수사한다? 이걸 자체를 FBI가 수사하는 것 말이 안 된다. 이렇게 공화당 진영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트럼프를 타겟으로 공격을 하고 뭐 기밀 유출 이슈로 이렇게 공격하고 이런 걸 보면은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앞뒤 전후가 맞지 않는 스토리라는 거예요. 자, another viral post reads, "Gunshots ring out and her first instinct is to very, very calmly pull out her phone and film the whole spectacle." 총격 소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녀는 어떻게 반응이 바로 휴대폰을 꺼내고 이걸 찍을 수가 있느냐. 차분하게. Does that seem like normal behavior to you? 이게 정상적인 행동이냐? 이렇게 반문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this is weird. 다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Look at the woman with the black hat and sunglasses right next to Trump. 트럼프 옆에 있는 검은 모자 쓴 선글라스 쓴 여성 봐라. 그러니까 이거는 정상적인 행동이 아니라는 거고. 이 X에 가보면은, 트위터 가보면은 이런 반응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저 여자도 공범 아니야 이러면서. 근데 또 CC Writer라는 분은 이렇게 썼어요. Is this how numb we are to gun violence in America? 미국에서 총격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아무런 느낌도 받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미국이 전락했느냐. Watch the woman in white, with the black hat right behind Trump. Rather than take cover, or I don't know, protect the child behind her, she takes out her phone and starts recording. 뒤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보호하려고 하거나 좀 이렇게 몸을 숙이거나 이러지 않고 차분하게 휴대폰 꺼내서 녹화하는 게 어처구니가 없다고 반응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그 총격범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제 왕따였다. 지금 내용들 보면은 토마스 매튜 크룩스가 왕따였고 뭐 공부는 좀 잘해가지고 이렇게 그 장학금도 받고 장학금 500달러인가요? 장학금도 받은 그런 이력이 있고 그리고 사격팀에 이렇게 합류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사격 실력이 워낙 엉망이어가지고 안 됐다. 예, 합류하지 못했다. 이런 내용도 나왔습니다. 근데 그때 이후로 사격 실력은 많이 늘었나 봐요. 트럼프가 만약에 그때 고개를 이렇게 돌리지 않았다면은 뇌 맞고 그 자리에서 즉사했습니다. 예, 트럼프 본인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나 원래 죽었어야 될 사람인데 지금 이렇게 살아있다고 밝혔는데요. 그래서 former schoolmates say Thomas Matthew Crooks had few friends and was sometimes bullied. 친구들이 별로 없었고 그리고 왕따, 그 괴롭힘, 집단 괴롭힘도 이렇게 좀 당했던 <clears throat> bully를 당했던 그런 인물이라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얼굴 표정 사진 봐도 뭐 외모 놓고 이렇게 평가한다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딱 보면은 이렇게 nerd 같고 좀 사람들하고 잘 못 어울릴 것 같고 사회성이 좀 결여된 그런 학생인 것처럼 딱 봐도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총기 난사범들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내성적이고 그럴 때가 좀 많잖아요. 사람들 보면은 예전에 버지니아 텍 그 총기 난사 사건 일으켰던 조승희도 그랬고 그렇게 조용했다고 그러잖아요. 말 못하는 줄 알았다고. 그 조승희를 봤던 그 당시 목사 그 진술에 따르면 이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토마스 매튜 크룩스. 다음 장을 보겠습니다. The Feds question Trump shooter Thomas Matthew Crooks' parents, neighbors as they scramble to figure out motive. 저기 사진에 보이는 사람은 이제 토마스 매튜 크룩스하고 classmate였다고 그러고요. 고등학교 때. 그리고 지금 그 부모 매튜 크룩스 부모를 상대로 이렇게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방 요원들이. 근데 FBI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FBI겠죠. 연방 요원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기사에는. 그리고 이웃들한테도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냐 이렇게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격 사건 일어나기 전에 50발을 구매했다고 그래요. 토마스 매튜 크룩스가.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가장 이상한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옥상에서 이렇게 총격, 옥상에 이렇게 올라가는 걸 누가 신고했어요. 신고해가지고 경찰한테 이거 봐라, 저 옥상에 저렇게 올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경찰들이 가만히 있었다고 그러고 3, 4분 동안이나. 그리고 비밀 경호국한테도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이 증인이. 그것도 지금 한 이렇게 가까이 됐을 거예요. 그 영상은. 그 BBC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아니 저기 이상한 사람이 올라갔는데 왜 가만히 있냐고. 그리고 나중에 나온 보도 내용들 보면은 경찰이 올라갔었대요. 경찰이 올라갔는데 토마스 매튜 크룩스가 그 경찰을 상대로 이렇게 총을 겨누니까 그냥 그 무서워서 이렇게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럼 그 순간에 막 소리 질러가지고 저기 그 총격범이 있다고 그렇게라도 신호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보안 시스템이 허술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또 비밀 경호국은 자기네 일을 제대로 못했고 경찰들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렇게 다 시스템이 무너졌기 때문에 전례 없는 보안 실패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Federal agents speak to a family member of 20-year-old Thomas Matthew Crooks. Thomas Matthew Crooks 이웃들한테 이렇게 연방 요원들이 인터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뭐 FBI겠죠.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FBI는 지금까지 딱 이 사람 한 사람만 연루가 됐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FBI 말 그대로 곧이곧대로 절대로 안 믿어요. 안 믿어요. FBI도 그렇고 CIA도 그렇고 2003년 이라크전 이후로 저는 이제 믿지를 않습니다. 이라크 대량 살상 무기 Weapons of Mass Destruction 있다고 17개 에이전시가 다 이구동성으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때 이후로 다 그냥 뻥쟁이들 같아요. CIA, FBI가 공식적으로 내놓은 건 아 이거 그대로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되고 여러분께서도 믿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거는 배후가 누가 충분히 있을 수도 있는 일이에요. 물론 뭐 mainstream media가 그동안에 계속 트럼프 히틀러다. 세상에서 없어야 된다. 뭐 조 바이든 대통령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세상에 없어야 될 그 트럼프 같은 인물은 절대로 이렇게 그 리더가 되면 안 된다고. 그리고 과녁을 놔야 된다고. 트럼프를 상대로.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조 바이든이. 그래서 지금 제이디 밴스 같은 경우에는 제이디 밴스 오하이오주 연방 상원의원은 이번 사건은 조 바이든 때문이라고 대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Bullseye라는 표현을 왜 합니까? 트럼프를 두고. Bullseye on Trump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를 향해 과녁 정조준돼 있다고. 정조준해야 된다고. 그게 말이 됩니까? Mainstream media는 이런 거는 또 별로 보도를 안 하죠. 자, 이제 사진, 지금 보시는 그 사진은 이제 뉴욕 포스트에 나온 사진인데, 토마스 매튜 크룩스를 이렇게 죽이고 나서 그 비밀 경호원들이 이렇게 살해하고 나서의 사진입니다. 근데 그것도 웃긴 거예요. 이렇게 비밀 경호국 그 sniper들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반대쪽에. 그러면은 토마스 매튜 크룩스가 이렇게 옥상에 올라가 있는 것을 분명히 봤을 텐데, 그리고 총 몇 발 쏜 다음에 죽인 게 이것 자체가 웃기다는 거예요. 그거는 지시를 받지 않았냐 이거죠. Stand by 하라고. 총으로 토마스 매튜 크룩스 죽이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그리고 총 몇 발 쏜 다음에 그 다음에 죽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일부러 짜고 친 고스톱처럼 비밀 경호국하고 FBI하고 경찰들이 다 트럼프 암살에 가담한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 저도 그런 의혹이 제기가 돼요. 예, 비밀 경호국 이상하고요. 거기 멤버들도 보면 트럼프 이렇게 그 둘러싼 경호원들 보면은 키 작은 여자들이 있거든요. 키 작은 그 비밀 경호원들. 왜 그런 분들이, 왜 그런 사람들이 대통령 후보 경호를 합니까? 예? 키 차이가 한 1피트 차이 나는 것 같아요, 트럼프. 그냥 누가 총 쏘면은 그 이후에 그 만약에 토마스 매튜 크룩스가 말고 또 다른 사람이 있었으면 총 쏴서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너무 키가 작아가지고 여자가. 그리고 트럼프가 SUV 타기 직전에 이렇게 주먹을 이렇게 불끈 쥐면서 다시 한번 청중을 향해서 싸워야 된다. 뭐 fight, fight, fight 그러지 않았습니까? 연단에서. 그리고 내려와서도 또 한 번 했는데 그때도 여성 비밀 경호원이 이렇게 총을 holster하지 못해가지고 막 헤매는 모습, 굉장히 아마추어적인 모습을 보이는데 그런 거 보면은 도대체 이 사람들이 가장 허접한 비밀 경호원들을 트럼프한테 붙인 것 아닌가. 그리고 트럼프 진영에서, 트럼프 캠프에서 비밀 경호원 좀 늘려달라고 요청을 했는데도 바이든 정부가 거부를 했다고 그러죠. 지금 근데 그러면서 백악관 측에서 또 반박했습니다. 그 요청한 적이 없었다고. 이거 진위 밝혀져야 돼요. 이 조사위원회 곧 열린다고 하니까 22일인가요?
여기에 대해서 사실이 밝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반드시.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일부 진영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는 한 번의 시도로 끝나지 않고 계속 아마 트럼프를 상대로 암살을 시도할 거다. 이건 트럼프를 향해 암살 시도할 거라는 거는 뭐 저도 그전에도 얘기를 한 적이 있었고 터커 카울슨도 얘기를 했고, 터커 카울슨은 대표적인 보수 논객 아닙니까? 그리고 알렉스 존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 차례 얘기했고 암살밖에 없다. 지금 기소해도 안 되고 모든 걸 다 시도해봤는데 안 됐잖아요. 오히려 트럼프 지지율은 오르고 오르고, 그리고 토론, 특히 토론 1차 토론 때 트럼프가 KO승을 거두면서 그러면서 아, 안 되겠다. 아무런 다른 방법이 없네. 누가 뛰어도 지금 트럼프를 상대로는 질 거다. 카말라가 나와도 지고 조 바이든이 나와도 지고 둘 중에 하나잖아요, 결국에. 지금 후원금은 2억 불 모금했는데 방법이 없네. 그런데 계속 globalist agenda는 이어가야겠고 그러면은 트럼프 제거밖에 방법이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거 아닌가 싶어요, 저는. 그 배후에 저는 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사람 lone wolf가 아니라, 예, 외톨이 저격범이 아니라 블랙락하고도 또 이렇게 광고 나온 거 보면은 뭔가 이상해요. 블랙락하고도 연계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싶고. 글쎄 뭐 일단 다 지금은 추측이지만 추측이 저는 진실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다음 장면 혹시 있나요? 네. 그래서 전례 없는 보안 실패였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알 수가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공화당뿐만 아니라 이제 민주당도 백악관 비밀 경호국에 대한 조사를 그렇게 천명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상원 국토안보 정무위원장인 민주당의 게리 피터스 의원은 트럼프 암살 시도와 관련해서 비밀경호국에 대한 별도 조사를 실시한다고 그렇게 밝혔고요. 또 하원 군사위원회 소속인 루벤 갈레고 하원 의원도 킴벌리 치틀 비밀경호국장에게 서한을 보내서 위협평가, 경호계획 실패 사례, 추가 지원 요청 이렇게 기관의 버틀러 유세 관련 계획에 대한 세부 정보를 요구했습니다. 저는 킴벌리 치틀 경호국장 잘려야 된다고 봐요. 해고해야 된다. 예. 그리고 이건 1981년 레이건 대통령 암살 시도 이후로 본 적이 없는 최고 수준의 보안 실패였다. 그러면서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고 나는 책임을 요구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지금 공화당, 민주당, 양당이 다 경호 실패 책임론을 쟁점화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쪽이 당연히 먼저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원 감독위원장인 제임스 코머 의원은 치틀 경호국장에게 오는 22일, 네, 맞습니다. 22일 청문회에 출석할 것을 요구했고요. 또 하원 국토안보위원장인 마크 그린 의원도 사건이 발생한 유세 집회 보안 계획서와 같은 세부 정보 비밀경호국 브리핑을 요청했습니다. 그린 위원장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총격범이 어떻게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하는 곳에 사정거리 내에 직접 시야 내에 들어오는 옥상에 접근할 수 있었는지 심각한 우려가 제기된다고 말했습니다. 또 공화당 경호 실패 공세 속에서도 민주당이 조사를 언급하고 나선 거는 실체적 진실규명 의지를 보여줌으로써 과도한 공세를 차단하겠다는 그런 의도로도 풀이가 되고요. 또 바이든 대통령도 경호 과정에 대한 독립적 조사를 지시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직 대통령으로서 가장 높은 수준 경호를 받아왔을 텐데 경호 과정 문제점에 대해서 이렇게 문제를 지적을 한 거예요. 근데 트럼프 진영에서는 제대로 이렇게 경호를 받지 못했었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또 메긴 켈리, 보수 논객 메긴 켈리도 얼마 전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전직 대통령인데 어떻게 비밀 경호원들이 별로 없더라. 그리고 너무 좀 경호가 허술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이 궁금해요. 이번 암살 시도. 토마스 매튜 크룩스의 트럼프를 향한 암살 시도. 그냥 혼자 그냥 미친놈 한 명이 이렇게 암살 시도를 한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배후 세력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